능력으로 안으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그리스도인은 많이 강조하고 반복했습니다마는 분명한 자기 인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기독인은 도대체 어떤 자들일까요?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 속에 보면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여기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우리를 향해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말하는 이 너희는 누구일까요? 시대를 초월해서 이 너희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을 통칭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그 답이 십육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은 여기서 착한 행실을 말씀했습니다. 제자들, 오늘 성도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천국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 마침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정직하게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정말 착한 일이 뭘까? 빵 사주고 뽀뽀하고 도덕적으로 보여주고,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참 저렇게 살면 좋겠다 싶지만 인생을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거들나게 한 건 죄입니다. 죄. 여러분, 이 죄를 끊어내고 죄로 거들난 인생을 다시 살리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코로나도 이 때에 들어가요. 이건 정말 안 되겠다 싶을 그때도 이 때가 됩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뛰어넘어 이 일을 해야 합니다. 빛과 소금 같은 성도들이 있다면 곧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 몰라서 그래요. 구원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반짝반짝 빛나면 필요 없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입니다.
두 번째, 알기는 아는데 희생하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자신을 녹여야 하거든요. 자기를 태우고 없어져야 하니까 이걸 거부하는 것입니다. 소금이나 빛 모두 없어짐으로 주변에 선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주님의 삶이 바로 그 자체 아닙니까? 십자가에 살찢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을 예수 믿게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얼마든지 산 위에 올라 숨지 말고 어둠에 꽁꽁 막혀 죽어가는 그들에게 주님의 빛을 작게라도 비춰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